시간이 얼마 안 남았군. 재밌겠구나. 걱정 마라. 거기서 다시 볼 수 있으니까 말이다. 일정표라 짰겠느냐? 새벽에 짜야지. 이번엔 뭘 넣어볼까? 일정표를 짜야 한다만 어떤 게 좋을지 모르겠구나. <clears throat> 의견이 많구나. 룰렛데이는 나중에 생각해서 하자꾸나. 경은 노래를 못 부른다. 무슨 이지 두댄스냐. 시끄러워! 자, 일정표나 짜주거라. 뭐 할까? 공포게임이라. 엿이나 먹거나.
8월 1일 10시에 룰렛데이 하면 3월 1일에 미즈단이 폰차 할 수 있어요.
오케이. 천재적인 발상이로구나. 그래, 바쁜 시간 쪼개서 온 거 아니냐. 그때도 바쁜 시간 쪼개서 오면 될 거 아니냐. 경이 틀린 말 했나? 경도 바쁜 시간 쪼개서 온 거다. 이거 안 보이느냐? 그만! 그만 때리거라! 나쁘지 않군. 유단시타나. 좋다. 이 정도면 완벽한 일정표 아니거냐. 완벽한 일정표 아니더냐, 이 정도면. 줄은 그대들이 알아서 맞춰주시고. 수요일은 자, 어떠냐?
오신 김에 대화하면서 다음 주 시간표 적어주세요.
그건 경이 혼자 만들어 오려고 했다만. 같이 만드는 걸 원하느냐? 아니 뭐 가끔은 경이 혼자 해오는 게 조금 뭐 서프라이즈다. 알겠네, 알겠네. 어 참. 뭔 우리 거냐, 내 거다. 이 녀석아.
네, 일정에도 켜야 하는데 내 거지.
전 고맙다. 자, 그러면은 생각을 좀 해보자. 다음 주 일정이라.